오늘 2021년 12월 26일 제 52번째 마지막 주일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창세기 1장을 잠깐 펴보시기 바랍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그리고 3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이 3절에는요. 자, 하나님이 나타나시죠. 하나님. 그 다음에 이르시되니까 뭐가 있는 거예요? 말씀이 있는 겁니다.
그랬더니 뭐가 생겼어요? 빛이 있었다 그랬어요. 빛이 있었다. 자, 오늘 요한복음 1장에 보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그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창조의 말씀. 그런데 그 말씀이 뭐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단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온 소리뿐 아니라 그 말씀 자체가 하나의 어떤 존재라는 것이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는데 그 다음에 보니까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랬어요. 그 말씀이 누구냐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는 언제 계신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계실 뿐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다. 같은 분이라. 예. 그래서 요한복음 1장은요, 예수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가, 자, 이제 이 말씀이라고 하는 말씀이 하나님이시다 하면서 이제는 2절에는 인칭대명사 그로 나오고 있어요. 그가 예수 그리스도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 다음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 그랬으니 예수 그리스도가 곧 창조주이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에서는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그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분은 바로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다. 4절에 보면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랬습니다. 그러면 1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무엇으로 묘사한, 어떤 것으로 묘사하냐면 말씀으로 묘사합니다. 헬라어의 로고스입니다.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4절에 보니까 그 안에는 뭐가 담겨 있는 거예요? 생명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 창조된 피조물들은 뭐예요? 다 생명입니다. 생명. 하나님이 그 말씀을 통하여 생명을 창조하셨으니 그 말씀 가운데는 생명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생명이 곧 무엇이냐? 사람들의 빛이다 그랬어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즉 빛이다 그 말이죠. 그러면 빛으로 오셨으니까 그 빛 이전에는 뭐가 있었다는 거예요? 어두움이 있었어요. 어두움. 자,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 그 천지를 창조하실 그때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기 전에 이 세상은 어떤 상태였는가? 혼돈이다. 카오스라고. 예, 뒤엉킨 상태. 뭔가 어떤 모습들이 자리 잡지 않은 완전히 뒤엉킨 상태가 혼돈이에요. 공허, 다 비어 있었다. 그 다음은 흑암입니다. 흑암. 흑암이다. 그럼 흑암이 뭡니까? 예, 어둠이라는 것은 어둠이라는 존재가 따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둠은 빛이 없는 상태가 어둠입니다. 여러분, 비진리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진리가 없는 상태입니다. 죄라는 것은 뭡니까? 바로 의로움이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세상에서 생각하는 죄하고는 좀 개념이 다릅니다. 우리가 지금 죄 그러면 죄라고 하는 어떤 항목을 저지르는 게 죄잖아요. 무슨 죄를 짓는다. 예. 그런데 성경에서의 죄는요, 정의로움이 아닌 것이 죄입니다. 정의로움의 그 과녁에 화살을 쐈는데 거기를 딱 정의로움을 맞추지 못하고 빗나갔다. 그게 죄입니다. 그러면 어두움이라는 게 죄악이잖아요. 어두움이란 뭐예요? 바로 빛이 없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빛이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셨거든요. 그런데 요한복음 1장에서 그 빛이 다시 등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빛은 단지 물리적으로 깜깜한데 밝게 비춰주는 빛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리와 정의가 없는 이 세상에 하나님 아버지의 참 진리를 밝게 비춰주시는 그 빛이란 말이에요. 그 안에 생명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우리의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말씀이에요. 말씀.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무엇을 얻는 것입니까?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다. 예. 빛을 비춰주시는 거예요. 그 생명이 바로 빛인 것이에요. 말씀 속에 생명이 담겨 있고 그 생명은 이 어두운 세상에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진리의 빛입니다. 그런데요, 5절에 보니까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를 못했다. 깨닫지를 못했다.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그 더러운 벌레들 있잖아요. 예, 지하실 같은데 이렇게 그 등에 보면은 막 발 여러 개 달린 막 더러운 벌레들이 있잖아요. 그 더러운 존재들이 어디에 삽니까? 어두운 데 삽니다. 여러분, 거기다 갖다가 빛을 이렇게 비춰보세요. 강력한 불빛을, 후레쉬를 갖다가 쫙 비춰보세요. 그럼 어디로 가요? 어두운 데로 도망갑니다. 즉, 진리 가운데 거하지 않는 존재들은요, 자꾸만 어두움 가운데로 피합니다. 여러분, 그 TV에 보면 이렇게 어떤 범죄자들이 막 뭐 뒤집어 쓰고 이렇게 그러잖아요. 옷도 뒤집어 쓰고 막 모자도 뒤집어 쓰고 막 가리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 왜 그런 거예요? 본인들이 부끄러운 걸 아는 겁니다. 부끄러운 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죄를 지은 사람들에게 빛이 비춰지고 카메라가 들이대고 하면은 그 자체를 피하는 겁니다. 그런데 선행을 베푸는 사람이 물론 내가 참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난 은밀하게 그렇게 하는데 아유 이걸 이렇게 드러나게 하는 것이 부끄럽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좀 사양하고 그런 뜻은 있겠지만은 선행을 베푸는 사람 앞에 빛을 쫙 비치면 숨습니까? 숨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즉 무엇인가 하면 빛을 비치는데 내가 자신 있게 나설 수 있는 사람은 진리 가운데 거하는 사람이죠. 그런데 빛이 비춰지면 자꾸 숨고 어둠 속으로 도망가는 사람은 비진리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빛이 비춰지기 이전에 이 세상에서 죄악 속에 빠져서, 즉 어두움을 즐기면서 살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이 빛이란 뭐예요? 자신들이 내 맘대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면서 내 뜻대로 살고 있었는데 나에게 진리의 빛이 비춰주니까 내 속에 있는 비진리가 드러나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두움이 빛을 거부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가장 큰 사랑의 증거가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에요. 하나님 자신이신 하나님과 동등된 그분이 하늘 보좌를 떠나서 우리의 육신의 몸을 입고 우리와 똑같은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바로 나의 죄의 삯인 사망을 대신 짊어지시고 죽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11절에 보면요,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그래서 그 영접하지 아니한 이유가 뭐예요? 바로 어두움 가운데 사는 것을 즐기기 때문입니다. 10절에 보세요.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자, 앞에 설명했잖아요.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가 어떻게 계셨어요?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리고 그분은 누구예요? 그분은 곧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이 모든 피조물들이 어떤 것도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는 지은 바 된 것이 없다. 예수 그리스도는 창조주시다. 그래서 그분이 이 땅에 오신 창조주이신 그분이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고 나에게 오신 겁니다. 그런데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다, 인식하지 못하였다, 깨닫지를 못하였다, 그분이 누군지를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가장 그 전문가, 성경의 권위자 누구였어요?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 이런 사람들이 성경을 제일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구약 성경에는 계속해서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계속 예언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분이 지금 내 눈앞에 와 계심에도 불구하고 알아보지를 못하는 겁니다. 자, 왜 알아보지 못해요? 눈이 가리웠기 때문에. 눈을 가리는 건 무엇이 눈을 가리는 거예요? 죄악이 눈을 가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여도 응답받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죄악이 가리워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눈을 그 죄악이 가리워서 그분이 오신다는 그분이 내 눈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알아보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중심 인물들이 바로 그 당시에 이 사회를 이끌고 가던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성경을 제일 잘 아는 사람들이에요. 율법자들, 성경학자들, 서기관들, 성경을 계속해서 필사하던 사람들, 성경 속에 있는 율법의 모든 것들을 분석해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 막 외쳤던 그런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 이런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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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분이 오셨다라고 선포해야 되는 그 사람들이 도리어 예수를 죽인 것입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은 우리가 정말로 귀한 것은 무엇이냐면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여러분, 나의 구원의 확증의 성구를 말씀해 보세요 할 때 우리가 요한복음 1장 12절을 참 잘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 암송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한 절만 딱 보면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예, 그렇죠. 그런데 이 앞뒤의 구조를 보면요, 이게 단순한 얘기가 아니에요. 자, 12절의 그 앞에는 사실 뭐가 있어요? 그러나가 있습니다. 어디 있어요? 11절 끝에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이걸 조금 풀어서 설명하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 자신의 땅에 오매 자기 백성에게 왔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그죠? 그리고 나서 그러나, 그죠? 아니하였으나를 풀었으면 아니하였다. 그러나죠. 그래서 11절과 12절 사이에는 뭐가 있어요? 그러나가 있습니다. 이 그러나가 뭐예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했어요. 영접하지 않았어요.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만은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한복음 1장 12절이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힌 구절인지 몰라요. 다른 사람들은 다 예수 안 믿고 다 몰라보고 다 배척하고 아예 알지도 못했는데 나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나만은 영접했다. 그래서 여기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은 어떤 뜻이냐면 세상 사람들이 전부 다 다 배척하고 알아보지 못하고 다 그랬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우 소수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고 그를 영접하는 자들이 있었으니 그 말이에요. 여러분, 내가 그 중에 포함되었다는 사실은 얼마나 기가 막힌 은혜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그렇게 사랑하여 주셔서 나를 그렇게 그렇게 택해 주셔서 나를 바로 세상 사람들이 다 몰라보고 배척하고 영접하지 아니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만은 택하여 주셔서 그리스도 예수를 알아보고 그분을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고 그 결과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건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얼마나 대단한 일이에요. 자, 그 다음 절에 보세요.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이게 어찌 사람의 뜻입니까? 이게 어찌 우연히 된 일입니까? 이게 어찌 사람이 사람에게 가르쳐서 되는 일입니까? 여러분, 구원의 확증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교육을 통해서 영향력을 끼칠 수는 있어요. 네, 몰랐던 것을 알 수 있게 인도할 수는 있지만요, 내 마음 가운데 진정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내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는 그 믿음은요, 이건 교육으로 되는 일이 아니에요. 사람이 가르쳐서 되는 일이 아니에요. 단지 믿는 가정에 태어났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에요. 내가 믿는 사람과 사귀었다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니에요. 물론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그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나 결정적으로 한 사람이 자기의 개인의 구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는 그 영접은 그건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하시는 거예요. 그 성령께서 그 마음문을 열어주셔서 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나의 육신의 부모님으로 인하여서 태어난 그것으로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로 난 자니까 우리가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에요. 네. 14절에 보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게 바로 성육신입니다. Incarnation. 성육신이 뭐예요? 육신이 되셨다 그 말이에요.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 자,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되신 그분이 하늘 보좌를 버리고 우리와 똑같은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 바로 성육신이에요. 네, 하나님이 육신이 되셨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14절에 보니까 무엇이 육신이 되었다 그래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다시금 맨 처음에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고 하는 이 로고스, 말씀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다시금 우리가 이 세 가지 예수 그리스도를 묘사하는 세 가지를 다시 좀 복습해 보기를 원합니다. 1절에 보니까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시다. 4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다. 즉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이다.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시요.
생명이시요 빛입니다. 그런데 14절에 보니까 다시 제일 첫 번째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말씀 속에 뭐가 담겨 있다고요? 생명이 담겨 있고요. 그 생명은 이 어두운 세상에 비추는, 우리에게 비추는 빛이다, 그 말이죠. 그 말씀이, 그 말씀 속에 담겨 있는 생명이, 즉 우리에게 비춰주는 그 빛이 육신이 되어서 어디에 거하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의 영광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주여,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옵소서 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죠? 나를 본 자는 즉 아버지를 보았거늘 너희들이 무슨 아버지를 또 보여달라고 하느냐. 여기에 보니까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그랬습니다. 그분이 누구세요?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이시요. 그리고 즉 하나님 자신이신 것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에게 무엇이 충만합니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여러분, 은혜와 진리보다 더 좋은 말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오늘 52주째 되는 2021년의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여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그 고백은 뭐예요? 아, 모든 것이 우연히 된 것이 아니다. 모든 게 나의 힘과 나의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다. 모든 것이 세상의 이치로 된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는 뭘 고백하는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것이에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는 어떤 가운데서의 은혜입니까? 진리 속에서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은혜라는 말은요, 어떤 사람이 나한테 굉장히 큰 뭔가를 이렇게 베풀어주면 우리가 아유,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세상에서도 말하죠. 네. 그런데 그 은혜가 비진리가 아니라 진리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하심은, 오늘은 성탄절의 다음 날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태어나시고 지금 만 하루 된 날이에요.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무엇이 충만한 것이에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거예요. 예.
하늘에는 영광이, 이 땅에는 평화가 임하는 그 성탄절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충만한 것인가, 그것을 우리에게 충만함을 선사하러 오신 것이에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비진리 가운데서 헤매며 살던 우리에게 진정한 진리의 빛을 비춰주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나에게가 아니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빛은요, 누구에게나 다 열려 있지만 그 빛은 누구에게만 효력이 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고 믿고 영접하는 자에게만 그 빛의 효력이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모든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지만 그 모든 인류는 아무나가 아니에요. 누구에게나 열려 있지만 그 효력은 누구에게만 있는 거예요? 오직 믿는 자에게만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누구를 위한 것이냐? 믿는 자들을 위한 것입니다. 그 믿는 자들은 누구든지 지금도 믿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그 믿음을 가지지 못하고 있어요. 안타깝게도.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만은, 우리 많은 소수의 무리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며, 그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는 바로 은혜와 진리의 충만함입니다. 그것이 나에게 임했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기가 막힌 감격이고 감사인 것일까요? 오늘 올해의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함을 우리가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이 비진리가 횡행하는 세상 속에서 진리 가운데 살 수 있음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도 못하고 영접하지 않았지만 나만은 하나님께 택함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게 됐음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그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며 또 새로운 한 해를 바라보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능력의 발걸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권세의 발걸음, 소망의 발걸음을 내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빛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이 세상의 어두움을 몰아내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많은 사람들이 알아보지도 못하고 배척하고 영접하지 아니하였지만 나만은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셔서 그리스도 예수를 알아보게 하여 주시고 영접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이름을 믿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누리게 하여 주셨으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앞을 향하여 힘있게 전진하여 복된 열매 맺고 그것으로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오늘 2021년 마지막 주일을 맞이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빛 되신 생명 되신 말씀으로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는 복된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